우리 찬송가 사백팔십팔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팔십팔 장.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 뿐일세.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으리 아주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의 닻을 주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앞에 뵈올 때 구주의 의를 힘입어 어여시 바로 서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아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의 이 시작을 하나님이 허락하셨기에 우리의 모든 신체와 정신과 의식의 기능이 돌아오고 우리가 또한 살아 하나님을 찾을 수 있음을 감사드립니다. 잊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힘으로 시작한 것 없고 우리의 힘으로 살아갈 수 없음을 잊지 않고 오늘 이 아침에도 오직 하나님께 매어 달리는 이 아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이면 내가 그들 중에 있다라고 약속하신 그 말씀, 말씀대로 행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 오늘 매일 성경 본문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두 번째로 임하니라. 이르시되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무리가 이 성읍의 가옥과 유다 왕궁을 헐어서 갈대아인의 참호와 칼을 대항하여 싸우려 하였으나 내가 나의 노여움과 분함으로 그들을 죽이고 그들의 시체로 이 성을 채우게 하였나니 이는 그들의 모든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얼굴을 가리어 이 성을 돌아보지 아니하였음이라. 그러나 보라, 내가 이 성읍을 치료하며 고쳐 낫게 하고 평안과 진실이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며 내가 유다의 포로와 이스라엘의 포로를 돌아오게 하여 그들을 처음과 같이 세울 것이며 내가 그들을 내게 범한 그 모든 죄악에서 정하게 하며 그들이 내게 범하며 행한 모든 죄악을 사할 것이라. 이 성읍이 세계 열방 앞에서 나의 기쁜 이름이 될 것이며 찬송과 영광이 될 것이요 그들은 내가 이 백성에게 베푼 모든 복을 들을 것이요 내가 이 성읍에 베푼 모든 복과 모든 평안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며 떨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가리켜 말하기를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짐승도 없다 하던 여기 곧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주민도 없고 짐승도 없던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즐거워하는 소리, 기뻐하는 소리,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와 및 만군의 여호와께 감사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 인자심이 영원하다 하는 소리와 여호와의 성전에 감사제를 드리는 자들의 소리가 다시 들리리니 이는 내가 이 땅의 포로를 돌려보내어 지난날처럼 되게 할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짐승도 없던 이곳과 그 모든 성읍에 다시 목자가 살 곳이 있으리니 그의 양떼를 눕게 할 것이라. 산지 성읍들과 평지 성읍들과 네겝의 성읍들과 베냐민 땅과 예루살렘 사면과 유다 성읍들에서 양떼가 다시 계수하는 자의 손 아래로 지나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힘이 되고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유다의 왕, 유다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는요, 한 십일 년 정도의 재위 기간이 있었습니다. 그가 바벨론의 뒷배를 잇고 왕이 되었을 때 어, 바벨론의 황복을 에게 항복하자고 외치는 예레미야는요, 자신의 권자, 자신의 권력에 가장 위협이 되는 존재 중에 하나로 어, 간주를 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시드기야 재위 기간 내내 예레미야를 가두고 폭행하고 이렇게 괴롭힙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그 시위대들에 갇혀 있었지만 사실 구덩이에 파묻었잖아요. 그때 밥도 안 줬습니다. 밥도 안 줘가지고 아사, 일부러 아사를 시키려고 그렇게 했는데 겨우겨우 살았죠.
아마 예레미야 입장에서 보면 한 그 십 년의 세월이 진절머리 나지 않겠습니까? 몸서리 쳐지고요. 구금되고 두드려 맞고 굶김 당하고, 예, 지금으로 치면 거의 뭐 학대에 관한 그 학대에 당한 수준으로 그렇게 살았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계속 말씀하십니다. 망한다. 회복된다. 이 많은 패턴들이 하나님의 그 동일한 패턴이죠. 망하고 회복될 거다. 언제요? <laughs> 예레미야 입장에서 언제요? 예. 아니 시드기야뿐만 아니라 그 앞에서도 계속 예레미야는 이 하나님의 심판을 얘기했는데 도대체 언제 되냐는 것이죠. 아마 몸서리 쳐졌을 것입니다. 아마 진절머리가 났을 수도 있지요. 근데 오늘 하나님께서 이 십삼, 삼십삼 장 일 절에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들에 갇혀 있을 그때, 예, 뭐라고요? 두 번째 하나의 말씀이 임했다라고 기록하면서 오늘 이 절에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죠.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예, 우리 개역 한글판의 번역이 물론 좋지만 어떨 때는 이제 진짜 의미를 조금 빼고 전달할 수가 있습니다. 원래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의 정확한 번역을 꼭 원문대로 하자 그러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그리고 그것을 경영하고 움직이시는 여호와, 이렇게 하는 게 훨씬 더 낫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늘 익숙하니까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러면서 그의 이름을 뭐하라? 여호와라 하느니. 예, 많은 우상들이 있었죠. 바알이든 아세라든 몰렉이든 그 우상들은요 스스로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인간의 손으로 지어지고 만들어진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인간의 통제와 인간의 효능, 그 복지를 위한 효능을 가지고 있지만 하나님은 스스로 있는 자라고 말씀하시면서 뭐라고 얘기하시죠? 내가 일을 행한다. 즉 이 천지를 만들고 지었어. 그리고 또한 버려둔, 그냥 저거 알아서 돌아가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신다고요? 그것을 만들고 성취한다. 경영하고 움직이고 통제한다. 바로 내가 여호와야. 바로 내가 하나님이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러면서 예레미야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삼 절, 너는 내게 말하 부르짖어라. 내가 응답하겠다. 그리고 네가 알지 못하는, 네가 생각지도 못하는, 네가 가늠할 수도 없고 예측할 수도 없고 예상도 할 수 없는 그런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여주겠다라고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동일하게 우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내가 누구냐? 내가 이 땅을 지은 자요, 이 만물을, 이 만유를 통제하는 자다. 내가 경영하고 내가 다스려가고 내가 하나님의 경륜, 그 그의 경륜을 따라서, 섭리를 따라서 내가 움직이고 있다. 그러니 봐라, 부르짖어라. 내게 뭐라? 부르짖어라. 그러면 내가 응답하마. 그리고 그냥 응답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네가 가늠할 수도 예측할 수도 예상할 수도 없는 크고 은밀한 일을 우리에게 보여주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삼 절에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는 것이 우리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기도의 소리를 크게 높이는 것일 수도 있지만 동시에 또한 뜻은요, 사실은 콜입니다. 불러라는 거예요. 불러. 무슨 말이냐면 그것이 뒤에 나오는 응답과 연결이 돼 있어요. 우상은요, 불러도 대답이 없어요. 예, 콜해도 반응이 없습니다. Response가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 뭐라고요? 하나님은 콜하면 바로 반응이 있는 분, 부르면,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은 응답하겠다는 것이지요. 이것이 우리 인생의 소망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무런 대답 없는, 응답 없는 그 세상의 막연한 존재를 위한 부르짖음이 아니라 살아계시고 통치하시고 역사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부르짖어라, 불러라. 그럼 내가 반드시 너에게 대답하겠다. 그리고 그 대답이 단순한 잘해라, 힘내라 정도가 아니라 네가 예상할 수 없는, 예측할 수 없는 일을 내게 보여주마라고 약속하십니다. 이 약속이 여러분이 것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그러고 나서 다시 하나님은 사 절과 오 절에 이스라엘, 즉 유다의 심판을 다시 얘기하십니다. 사 절과 오 절을 보면 이렇게 얘기하시죠. 이 이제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유다는요, 바벨론의 이 그 공격에 대비하기 위해서 뭘 합니까? 참호에 대항하고 칼에 대항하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방어 시설들을 구축했을 거예요. 예루살렘에 나름 준비를 하는 것이죠. 시드기야 때 그렇게 경제가 아주 몰락하거나 아주 무너진 게 아니었기 때문에 전쟁은 돈이니까 돈으로 뭐 열심히 무기를 만들고 방어를 해야겠죠. 근데 오늘 하나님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희가 그렇게 싸우려 하였으나, 오 절에 보십시오. 대항하여 싸우려 했지만 문제는 뭐죠? 하나님이 내가 죽여버리겠다, 이렇게 선언하시는 거예요. 예루살렘에 모여갖고 자기들끼리는 하나님 우리 고쳐줄 거야, 우리 치유해 줄 거야, 우리 이길 거야 하면서 막 자기들끼리 우샤우샤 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얘기한다고요? 내가 너희들을 죽일 거야. 이게 무서운 것입니다. 예, 모여가지고 하나님 찾고 앉았는데 하나님이 내가 너희들을 죽이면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이 시체로 이 성을 채워버리겠다. 여러분, 이게 섬뜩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시체로 이 예루살렘 꽉 채워버리마 라고 하면서 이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느냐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오 절 후반부에 이는 그들의 모든 악행으로 말미암아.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시죠? 나의 얼굴을 가리어 이 성을 돌아보지 아니하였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비참한 것은요, 이겁니다. 하나님이 얼굴을 가리는 것. 이스라엘은 모여가지고 유다는 모여가지고 열심히 자신의 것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을 기치로 내세우긴 했지만 사실은 자기의 안정과 자신의 안락을 위해서 열심히 모았어요. 방어를 위해서 여러 가지 힘을 준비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자신의 얼굴을 가리는 순간 이 성은요, 어떻게 된다고요? 하나님의 외면을 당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약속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희가 아무리 부르짖어도 나는 너희가 유린당해도 난 외면할 거야. 뭐 때문에? 너희들의 악행으로. 그 악행이 뭡니까? 좀 나쁜 짓 한 겁니까? 우리가 삼 절과 연결해서 보면요, 하나님을 부르지 않았다.
하나님을 찾지도 않았다. 하나님을 구하지도 않았다. 말로는 하나님 하지만 사실은 그들이 찾은 것은 뭡니까? 자신들에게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는 우상을 찾았을 뿐입니다. 자신들의 삶에 간섭하는 하나님, 자신의 삶의 역사에 개입하시고 이끌어가시는 하나님 원하지 않은 것이죠. 너희들이 나를 외면하는 그 순간 그때부터 악행은 일어났고 그것이 곧 뭐로 이어지는 것이죠? 하나님의 외면으로 이어지는 것이죠. 그런데 거기서 끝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사 절 오 절에서 그는 심판이 있지만 육 절에 보십시오. 그러나 보라. 너희들의 그 악행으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들을 외면하고 너희들이 유린당하는 것 같고 너희들이 망하는 것 같지만 그러나 보라, 내가, 주어가 중요합니다. 하나님 말씀하신 내가 한다. 내가 뭐라고요? 낫게 할 것이요. 내가 너희들의 평안을, 평화를, 샬롬을 줄 것이며 내가 너희들을 칠 절에 돌아오게 할 것이고 팔 절에 보십시오. 내가 너희들을 사하여 줄 것이다. 이 참 웃기잖아요. 가해자는 우리고 피해자는 하나님인데 하나님이 항상 사해 준대. 예. 이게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십니다. 그러나 내가 너희들을 고치고, 그러나 내가 너희들을 다시 회복하고, 그러나 내가 다시 너희들을 사하여 주겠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우리의 소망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그러나 보라가 없다면 우리는요 영원히 절멸하고 멸망했겠죠. 끝인 것이죠. 소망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구 절에 보십시오. 하나님 뭐라고 약속하십니까? 내가 너희들이 다시 나의 기쁜 이름이 될 것이다. 아 참, 뭐 한 거 있다고. 한 거 없는데, 해낸 게 없는데, 이룬 게 없는데, 꺼낼 게 없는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신다고요? 이 성읍이 세계 열방에서 나의 기쁜 이름이 될 것이고 찬송과 영광이 될 것이다. 우리 인생에도 똑같이 말씀하십니다. 너의 모자람과 너의 부족함과 너의 모남을 다 알아. 아는데 그러나 내가 하겠다. 어떻게 해요? 내가 다시 나의 기쁜 이름으로 내가 너를 선언하노라. 무슨 말입니까? 나의 정체성이 누구로부터 온다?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것이죠. 유다는요 그것을 믿지 않았습니다. 열심히 노력해서 재화를 축적하고 군사력을 확보한 다음에 나라를 부강해서 바벨론에 한번 받아보자. 한번 독립하고 자주 독립의 세계 한번 살아보자. 떵떵거려 살자. 그게 유다의 욕심이고 시드기야의 욕심이었죠. 근데 거기서 정체성이 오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 얘기하십니다. 내가 너의 기쁨이, 내가 너의 힘이고 내가 너를 기쁜 이름이라고 얘기해야 그때부터 너의 정체성이 있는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세계 열방 앞에서, 세계 열방 앞에서 나의 기쁜 이름.
바로 나의, 우리의 정체성임을 잊어버리지 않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십 절부터 십삼 절까지는 하나님이 다시 회복할 것에 대한 얘기를 마시합니다. 다시. 그래서 십 절, 십일 절 후반부에 보면 뭐라고 됐습니까? 모든 것이 지난 날처럼 되게 할 것이다. 이렇게 쭉 읽어보면 사람 사는 소리가 들려요. 즐거워하는 소리, 기뻐하는 소리, 신랑 소리, 결혼식 있죠. 예, 곳곳에서 예배드리는 소리가 들려요. 사람 사는 소리가 들린다고요. 어떤 곳에서? 십 절, 우리가 십일 절 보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짐승도 없다더니 그곳에서 아무것도 없고 사람도 없고 짐승도 없는 완전히 황무한 그 땅에서 다시 사람 사는 소리가 들리고 짐승의 소리가 들려라고 얘기하죠. 그게 누구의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그렇게 된다는 것이죠. 지난날처럼 될 것이다. 지난날처럼 사, 살, 사람이 살고 사람들이 소리가 나고 짐승들이 움직인다. 그래서 십이 절을 보십시오. 모든 성읍에 다시 목자가 살 곳이 있을 거야. 그 양떼들이 누울 거야. 그리고 십삼 절 이스라엘 곳곳에 뭐가 지나간다고요? 양떼를 계수하는 자, 즉 유목의 산업들이 다시 시작되고 양떼들의 울음소리가 들릴 거야. 우리가 일상이 무너져야 일상의 중요성을 알잖아요. 예, 유다는, 이스라엘은 뭘 잃어버린 것입니까? 일상의 은혜를 잃어버린 거예요. 일상 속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지금 이런 소리가 나고 살아가고 하는 것인데, 그들은 거기다 뭔가 자신의 노력으로 더하면, 자신의 애, 애, 애씀으로 더하면 더 잘 먹고 더 잘 살고 안락하고 윤택하고 풍요로워서 내 인생이 빛날 거라고 착각한 것이죠. 하나님이 주는 이 일상이 얼마나 아름다운 곳인지를 다 무너져야, 황무지가 돼야 깨닫는 거예요. 이게 사람의 어리석음이죠. 하나님은 우리를요 완전히 그냥 갉아서 무너뜨려서 다시는 딴소리 찍소리도 못하게 짓밟는 게 목적이 아닙니다. 다시 지난 날처럼 회복되는 것이죠. 다시 사람 사는 소리가 들리는 것이죠. 다시 하나님이 준 은혜를 깨닫고 그렇게 살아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예레미야 삼십삼 장 그 이 절과 삼 절의 말씀을 통해서 귀한 약속을 받았습니다. 무엇입니까? 부르라. 그러면 내가 응답하겠다. 오늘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약속 아니겠습니까? 불러. 나를 불러. 그러면 내가 응답하마. 그러면 네가 예상할 수 없는 일을 보여주마. 네 머리로 다 판단한다고 생각했던 그거 아니야. 더 크고 은밀한 일, 나만이 할 수 있는 일을 내게 보여주마라고 약속하십니다. 그 약속을 붙들고 오늘 이 아침에도 부르짖는, 아니 여러분의 평생에 부르짖는 은혜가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시 회복될 것입니다. 다시 하나님의 기쁜 이름이 될 줄로 믿으시고, 이미 되었습니다. 누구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믿고 오늘도 담대하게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것을 갈망하는 세대 삶을 살아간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말씀 붙잡고 기도합시다. 이스라엘은요, 자신들에게 요구하지 않고 자신들에게 대화하지 않는 우상을 원했습니다. 간섭하지 않고 서로 좋은 거래의 관계, 적당히 서로에게 좋은 것을 챙겨주는 관계로 만족했죠. 그러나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당장 때려치워라. 내가 너에게 부르짖을, 내게 부르짖어라. 그럼 내가 응답하겠다. 나는 내가 누구냐? 바로 일을 행하는 여호와, 이 천지를 지은 여호와요. 그것을 지어 만들고 성취하는, 내가 운영하고 경영하는 이 땅의 영원한 주인, 이 땅의 유일한 주인이다. 내게 불러라고 말씀하십니다. 주여, 부르고 하나님을 찾으며 구하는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므로 하나님의 크고 은밀한 일을 아버지 그 하나님의 역사를 보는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아버지 말 우리가 아버지 이 말씀을 붙잡고 나갑니다. 아버지 말 아버지 내게 부르짖어라. 그러면 내가 응답하겠다. 주여, 이 말씀을 믿습니다. 나를 불러라. 내가 반드시 너의 외침과 너의 요구에 응답할 것이다. 너의 원함을 아버지 넘어서 아버지 말 아버지 주님 하나님의 크고 은밀한 일들을 보여주겠다 약속하시는 이 하나님을 믿고 나갑니다. 아버지 말 아버지 하나님은 아버지 말 아버지 일을 지어 아버지 말을 성취하시고 아버지 행하시고 이끌어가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천지를 지으셨을 뿐 아니라 이 천지를 다스리시고 경영하신 하나님, 아버지 말아 이 모든 것들을 아버지 주관하신 하나님, 내 인생을 지으신 분도 하나님이시요, 내 인생을 창조하신 분도 하나님이시요, 내 인생을 경영하신 분도 하나님이시요, 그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말씀 앞에 반응합니다. 아버지 내게 부르짖어라. 그러면 내가 응답하겠다. 아버지 말 아버지 이 말씀을 잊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세상에게 아버지 말 아버지 다가 아버지 고개를 조아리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께 아버지 말 아버지 부르짖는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권세와 힘을 보며 아버지 그것에 눈을 띄어도 마음이 돌아가 아버지 그것에 굴복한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께 부르고 하나님께 부르짖는 인생, 아버지 그래야말로 말미암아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본 일을 보고 아버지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일에 아버지 말 아버지 감사와 찬양을 드리는 우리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크고 은밀한 일, 아버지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일, 하나님만이 행하실 수 있는 일, 하나님이 행하고 계신 일, 아버지 그것을 볼 수 있는 눈을 열어 주옵소서. 아버지 말 아버지 시대의 뜰에 갇혔으나 아버지 보라고 말씀하시는 주님, 아버지 크고 은밀한 일을 구하라고 말씀하신 주님, 아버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신 줄 믿습니다. 아버지 우리 인생에서도 아버지 말아 오직 해야 될 일이 부르짖고 아버지 말아 하나님을 찾으며 아버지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린 것이 우리 인생의 참된 의미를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다시 사람 사는 소리, 다시 아버지 살아가는 소리, 하나님을 찬미하는 소리, 아버지 그 일상의 은혜, 아버지 말아 아버지 주님 항무지에서도 아버지 말아 새롭게 다시 시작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고 아버지 말아 아버지 일어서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아가는 오늘의 인생 우리의 평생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부르짖으라 말씀하신 그 말씀을 잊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음 세대 여름 사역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찾는, 하나님을 부르는 우리 다음 세대들의 여름 사역이 될 수 있도록 캠프 수련회 집회마다 주여 우리의 자녀 세대들이 하나님을 찾고 부르며 하나님을 구하는 일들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이 부어지고 성령의 충만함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들이 하나님을 대면하는, 하나님을 직면하는, 하나님을 정말 아버지 사랑하는 놀라운 반전의 인생의 반전이 일어나는 아버지 이번 여름 사역이 되게 해주십시오라고 우리 기도해 주시고요. 이것을 위하여 섬기는 자들 축복해 주시고 함께 섬길 자들 붙여달라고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하여 함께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는 놀라운 역사 또한 아버지 재정이 모자라지 않도록 주여 채워달라고 우리 함께 다음 세대 여름 사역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다음 세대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자녀 세대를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 되겠나이다. 주여 우리의 자녀 세대들 아버지 우리 아버지 말 어린아이들, 우리 아버지 청소년들, 우리의 청년들 아버지 말 아버지 주여 하나님의 아버지 은혜를 아는 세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말 아버지 일을 아버지 행하시는 여호와, 아버지 그 일을 지어 성취하시는 여호와, 아버지 말 이 세상의 주인 만군의 주 만유의 주 하나님을 아버지 대면하는 아버지 하나님을 만나는 역사들이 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말 아버지 그래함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하나님께 부르짖는 역사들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말 아버지 주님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아버지 하나님께 아버지 나와 아버지 부르짖는 역사, 아버지 말 아버지 하나님의 아버지 말 아버지 응답을 갈망하며 나가는 역사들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말씀이 부어지고 말씀이 깨달아지며 아버지 가슴이 뜨거워지고 아버지 말 아버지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며 아버지 말 아버지 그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아버지 말 아버지 기도하고 간구하며 부르짖으며 하나님만이 나의 주님이시라, 하나님만이 나의 인생의 소망이라 외치며 아버지 말 부르짖는 역사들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말 아버지 그런 말미암아 우리의 다음 세대에 하나님의 응답하시고 아버지 말 그들의 인생을 만져주시고 너는 나의 기쁨이라고 선포하여 주시고 아버지 말 아버지 놀라운 회복의 역사들이 아버지 이번 여름 사역에 아버지 말 우리 아버지 주일학교부터 아버지 학생이 아버지 말 청년회까지 동일하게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말 이루어 아버지 말 아버지 섬기는 자들 위해 아버지 은혜를 주시고 아버지 말 지혜를 주시고 아버지 말 그들에게 아버지 말 아버지 능력을 주셔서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아버지 말 축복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곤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위하여 아버지 같이 섬길 자들 아버지 아버지 붙여주옵소서. 함께 동역하며 하나님의 나라에 아버지 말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말 아버지 재정으로도 모자람이 없도록 주여 아버지 말 아버지 부어주시옵소서. 부어주시옵소서. 아버지 말 아버지 곤비하지 않도록 주여 아버지 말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의 잔치가 벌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나라의 향연이 벌어질 수 있도록 주여 풍성한 아버지 말 아버지 여름 사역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축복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세상에 수많은 신이라 자처하는 것들이 있지만 우리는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 일을 지어 성취하시는 여호와를 찬양하고 의지하고 신뢰하며 오직 하나님 한 분, 오직 하나님 한 분만 바라보고 아버지 오늘도 부르짖으며 하나님의 응답을 구하는 인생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세상에 아버지 수많은 소리에 귀 기울이기보다는 하나님의 응답에 갈망이 있는 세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다음 세대 주께 맡겨드립니다. 주여, 하나님을 아는 세대, 하나님을 만난 세대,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세대, 하나님의 축복을 아는 세대, 불쌍히 여기셔서 하나님의 기쁜 이름으로 아버지 말 아버지 세워지는 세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만나는 여름, 하나님을 경험하는 여름, 인생에 잊을 수 없는 여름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부족한 아버지의 섬김이들 채워주시고 아버지의 부족한 재정도 채워주셔서 하나님 나라의 향연, 아버지 축복과 잔치들이 아버지 넘치는 이번 여름 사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오늘 우리의 기도에도 응답하시되 주의 뜻대로 응답하여 주심이 꼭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